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사사기 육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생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추석을 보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 위에 더 큰 은혜와 또 복을 허락해 주시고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복된 가정이 되시고 하나님 나라 세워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사사시대의 말씀을 읽고 있지만 오늘 이 시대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기드온에게서 보이기도 하고 또 이 사사 시대를 바라보면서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 사사기 육 장의 말씀에도 보면 계속해서 어, 영적 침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단어로 드러나고 있는데 하나는 두려워한다는 거죠. 기드온은 계속해서 두려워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사기 육 장뿐만 아니라 사사기 전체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왜 두려워할까요? 그것은 그들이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지 못하니까 두려움이 그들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사기 시대가 얼마나 영적 침체에 빠져 있냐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민족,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훈련시킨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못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밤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만 들으면, 하나님을 만나면 내가 하나님을 잘 믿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는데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을 뿐만 아니라 대화도 나누었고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믿음의 증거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자기 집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제단을 낮에 무너뜨리지 못하고 밤에 몰래 그 일을 행하게 됩니다. 사사기 육 장은 기드온이 그렇게 행한 이유가 두려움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려움이라고 하는 단어와 밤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스라엘의 영적 침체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영적 침체, 두려움과 밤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기드온의 집에 바알의 제단이 있었고 아세라 신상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있어야 될 자리에 우상이 있게 되니까 그들은 영적인 어두운 밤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 마음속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우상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언제든지 영적인 어두운 밤이 찾아오게 될 것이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삶이 어떻게 바뀌게 됩니까? 기드온처럼 자기의 조그마한 것을 지키려고 발버둥을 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를 거둘 때마다, 추수할 때마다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모든 수확을 다 가져갑니다. 궁핍함에 사로잡혀서 먹을 것이 없어서 정말 괴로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생각해낸 방법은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내가 수확한 것을 지켜야 되겠다. 지키려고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게 성공할까요? 나중에는 포도주 틀에서 수확한 밀마저도 다 빼앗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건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영적 침체에 빠져 있으면 자신의 삶에 조그마한 것이라도 지켜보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수고는 헛수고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지켜보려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얼마 되지 않은 그 작은 것을 지켜보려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를 쓰지만 고난이 빼어서 가기도 하고 예상하지 못한 삶의 문제들이 하루아침에 내가 애써서 지켜왔던 것들을 다 가져버리고 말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백성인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괴로움과 궁핍함이 흐르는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괴로움과 궁핍함이 넘쳐나는 땅으로 바뀌었습니까? 그것은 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무너지면 육적인 삶이 풍성할 수 없습니다. 영적인 침체가 와서 두려움과 밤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러면 결국 육신의 삶도 고달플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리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부지런하게 노력, 열심히 살아보지만 그러나 수확이 줄어들게 되고 그 적은 수확마저도 빼앗겨 버려서 내 손에 남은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인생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거죠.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지 못하고 괴로움과 궁핍함이 넘쳐나는 땅에서 살게 된 이유가 도대체 뭐냐는 거죠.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바알과 아세라가 있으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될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니까. 우리가 여호수아의 말씀을 읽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려고 훈련시키셔서 열두 개의 돌을 기념으로 삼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라고 가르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할례를 통하여 모든 수치가 떠나가게 하고 여리고성을 돌게 함으로 말미암아 무너져야 될 것, 먼저 무너져야 될 건 성이 아니라 너희 마음속에 있는 불신앙과 불순종이 무너져야 된다는 것. 우리 안에 있는 죄악과 정욕이 무너지지 않으면 성이 무너진다고 그래서 인생이 달라질 것 하나도 없다는 것. 고난이 해결이 돼도 문제가 해결이 돼도 변하는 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늘 그런 기대를 하잖아요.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내 인생은 달라질 거야. 이 고난만 내가 이겨낼 수 있다면 달라질 거야. 그런데 고난을 해결하고 문제를 해결해도 달라지는 것 하나도 없는 인생, 무엇 때문일까요? 고난이 문제가 아니라 내 믿음이 문제였던 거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내 심령이 무너지고 내 자아가 무너지고 내 안에 모든 죄악과 정욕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다. 가나안을 정복한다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뀔까요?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차이점이 뭘까요? 아무런 차이가 없게 됐잖아요. 사사시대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광야 시대의 불신앙과 불순종과 가나안의 불신앙과 불순종이 하나도 다를 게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려고 가나안을 정복했나요? 이렇게 살려고 가나안을 정복했을까? 괴로움과 궁핍함이 가득하고 학대를 받으며 온갖 고통을 받고 있는, 그래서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산에 올라가 동굴을 파고 거기에 숨어서 살아가는 인생, 얼마 되지 않는 수확마저도 빼앗길 것 같아서 전전긍긍하면서 어떻게든지 몰래 숨어서 함으로 인하여 이거 지켜보려고 하는데 지키지 못하는 인생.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그들의 삶을 결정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안 믿었으면 모르지만 예수를 믿고 나면 우리의 신앙이 내 삶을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혼이 어떻게 되느냐가 범사와 나의 강건함을 결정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혼이 잘 되어야만, 내 영혼이 바로 서야만, 그래야만 범사도 또한 육신의 강건함도 있는 거지, 영혼이 병들어 있는 상태에서, 영혼이 죽어 있는 상태에서 범사가 잘 되고 육신이 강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설사 범사가 잘 된다 하더라도 그건 우리에게 축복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기드온의 모습 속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기드온은 완전히 영적 침체에 빠져서 어두운 밤에 갇혀서 두려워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겠다라는 생각은 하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지금 이러한 시대에 모두가 다 잠들어 있는데 나 혼자 깨어 있을 수 있느냐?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여러분, 구원은 기드온이 하는 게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이 기드온을 통해서 역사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잠만 자고 있지 말고 일어나서 깨어서, 그래서 너희의 손으로 너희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침체에 빠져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뭐예요? 기드온과 같은 생각이죠. 하나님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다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 내셨다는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건 뭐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서 우리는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묻고 싶은 말을 기드온이 묻고 하나님께 묻고 있는 거죠. 뭔가 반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러한 아무런 의욕도 없는 완전히 철저히 무기력감에 사로잡혀 있는 기드온을 향해서 너의 손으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해 내라고 하나님 그를 부르시는 것이고 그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기드온이 대답을 했죠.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하나님, 내가 무슨 힘이 있어서 무슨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는 구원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들이 날마다 그 구원을 우리가 이루어 가야 돼요. 구원을 위한 삶을 살아야 되고 그 구원이 날마다 이루어지는 복음에 합당한 삶은 내가 살아야지 하나님이 사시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구원받은 게 아니라 내가 구원받았고 구원받은 내가 매일같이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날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통해 성화와 영화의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구원받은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구원받은 내가 왜 이렇게 두려워해야 되고 영적 침체에 빠져 있어야 되나요? 넋두리를 늘어놓고 있다는 거죠. 기드온은 말합니다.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다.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바알의 제단을 허물 때 보니까 기드온이 동원할 수 있는 종이 열 명이었어요. 기드온 자신이 동원할 수 있는 종이 열 명이에요. 작은 집이에요. 이렇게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도 자기 개인적으로 명령을 내릴 만한 자기를 따를 수 있는 종이 열 명이나 된다라고 한다면 작지 않습니다.
충분히 힘이 있는 거죠. 그리고 더군다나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상이 이 기드온의 집, 아버지 요아스 집에 있었다라고 하는 건 그 집이 그 성의 중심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바알의 제단이 무너진 걸 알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와서 따졌던 이유가 그만큼 중심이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위치와 자기 스스로가 생각하는 위치가 달랐어요. 분명히 기드온은 영향력이 있는 자리에 있고 그만한 위치에 있는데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건 나는 므낫세 중에서 가장 작은 집안이고 그 중에서도 나는 가장 작다. 가장 연약하고 가장 작다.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있는 거죠. 나는 작아. 나는 약해. 나는 가장 작은 자이고 나는 가장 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어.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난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하는 생각이 나를 더 깊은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고 영적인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영적 싸움마저도 포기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드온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에요. 두려움, 밤, 그리고 나는 약하고 가장 작은 자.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 철저히 무력, 무기력에 빠져 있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기드온에게 찾아오셔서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데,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내가 어떻게 우리 가정을 구원하고 이 사회를 구원하고 교회를 부흥시킬 수 있겠느냐, 이러한 어떤 우리 마음속에 있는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하라고 말씀하시죠. 네가 해야 된다. 너가 하지 않으면 아무도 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결국 기드온은 다시 말을 바꾸게 됩니다. 여호와의 사자에게 주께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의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가 되신다는 표징을 보여달라고, 증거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기드온은 누구랑 얘기했어요? 여호와의 사자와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사자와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과 대화를 했는데도 자기가 들은 말을 믿지 못해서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는 증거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얼마나 믿음이 없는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도 말씀 들으면서도 믿음을 갖지 않는, 믿음 없이 듣는 말씀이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으로 들어야 능력이 되는 거지, 믿음으로 듣지 않는 말씀이 무슨 능력이 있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들어야 그 말씀이 나를 바꾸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거지. 기드온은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가 없어서 증거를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거절하지 않습니다. 증거를 보여줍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십니다. 그래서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 바위 위에, 바위 위에다가 가져다 놓은 고기와 무교병, 그것을 바위 위에 부었는데 거기 바위에서 불이 나와 그것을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고기와 무교병이 국에 젖었는데 젖은 것이 완전히 불에 태워져서 사라지게 된 거죠. 광야에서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셨던 하나님이 이번에는 반석에서 불이 나오게 하십니다. 그 불로 태우시는 거죠. 믿음의 증거를 보입니다. 그랬더니 기드온이 뭐라고 얘기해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이번에는 하나님의 사람을 보았다고 자기가 죽게 됐다는 거예요. 분명히 조금 전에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해서 증거를 보여줬는데, 보여주니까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을 보냈, 보았으니까, 얼굴을 봤으니까 나 죽는 거 아니에요? 나 죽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믿음 없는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증거를 보여달라고 해서 하나님 증거를 주시면 믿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두려움에 사로잡혀요. 결국 여호와의 사자가 말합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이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한 하나님의 한마디의 응답이에요. 안심해, 두려워하지 마. 너희들 죽지 않아. 제가 늘 말씀드리죠. 고난 때문에 죽지 않습니다. 불신앙 때문에 죽는 거지. 믿음이 없어서 죽는 거지 고난 때문에 죽지 않아요. 문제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믿음 없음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못 믿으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죽지 않는다.
죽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국 기드온은 이제서야 거기서 단을 쌓고 여호와 샬롬, 비로소 기드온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는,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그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그 제단을 여호와 샬롬. 영적 어두운 밤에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죠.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와 함께 있다. 너희와 함께 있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죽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명령을 합니다. 네 아버지 집에 있는 숫소 칠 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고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찢고 하나님을 위하여 단을 쌓으라. 그런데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라고 성경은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기드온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그 불신앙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다. 여전히 기드온의 마음속에는 믿지 못하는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확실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어쨌든 하나님께 순종하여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아세라상을 찢고 번제를 드립니다. 여러분, 뭐가 먼저예요? 미디안과 싸워서 승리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바알의 제단을 허무는 게 먼저예요. 가나안을 정복하는 게 먼저예요? 모든 수치를 씻는 게 먼저예요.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게 먼저예요? 내 안에 불신앙이 무너지는 게 먼저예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순서를 뒤집어 놔요. 하나님, 문제부터 해결해 주시면 믿겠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을 해결해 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헌신하겠습니다. 잘못된 순서예요. 그런데 평생 예수 믿으면서 이 순서를 바꾸지 못하는 신앙인들이 대부분이에요. 순서는 뭐예요? 믿음이 먼저예요. 헌신이 먼저예요. 예배가 먼저예요. 우리의 죄악이 무너지고 불신앙이 무너지는 게 먼저예요. 내가 무너지지 않는 상태에서 미디안의 전쟁에 승리만 하면 달라지나요? 내 안에 불신앙이 무너지지 않는 상태에서 몸만 나으면 해결되나요? 병을 고쳐도, 문제가 해결이 돼도, 기도가 응답이 돼도 삶이 달라지지 않는 이유는 내 안에 불신앙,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듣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예배하지 못하는 이러한 우리의 영적 생활이 우리의 삶을 하나도 변화시켜 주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미디안과 싸우는 것보다 너희들에게 있는 그 우상부터 제거하는 것이 먼저다. 너희 집에 있는 우상을 그대로 두고 미디안과 싸워 승리한다고 해서 달라질 게 뭐가 있겠냐? 먼저 해결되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 악한 것들, 이러한 것들이 해결되지 않는 한 우리를 더럽히는 건 내 속에 있는 악한 생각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더럽히는 것이 해결되지 않는 상태에 그 어떤 기적도 그 어떤 은혜도 결국은 다 터져버릴 수밖에 없다. 새 부대가 준비되어져 있지 않으면 아무리 거기에 새 포도주를 부어도 그 부대가 터져 둘 다 못 쓰게 될 수밖에 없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 일 동안 우리가 추석으로 인해서 쉬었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을 깨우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는 한 인생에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또 새로운 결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